하루 챙김 요가 시작합니다. 편안하게 두 다리 앞뒤로 두시고 앉아보도록 할게요. 손등을 무릎 위에 두 눈을 감고 깊은 호흡을 여러 번 반복합니다. 두 눈 뜨시고 손바닥 무릎 위에 고개를 숙여 천천히 목을 돌려보도록 합니다. 목의 뼈 마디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부드럽게 돌려봅니다. 반대쪽으로 부드럽게 다시 돌려내고 정면 바라보고 양손 깍지 껴서 머리 뒤쪽으로 숨 한번 채우고 내쉬며 턱을 오른쪽 가슴으로 턱을 당겨줍니다. 마시는 숨 돌아왔다가 내쉬며 반대쪽 가슴으로 턱을 끌어당기고 마시는 숨 돌아오고 내쉬며 아래쪽으로 한 번 더 지그시 당겨볼게요. 목 뒤쪽의 피로를 풀어갑니다. 마시는 숨 돌아왔다가 내쉬며 깍지 낀 손 뒤집어서 머리 위로 숨 가득 채우고 내쉬며 오른쪽 기울여 내려갔다가 마시는 숨 일으키고 내쉬며 반대로 기울여서 위를 바라보고 기지개 펴듯이 겨드랑이까지 길게 펴냅니다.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손 풀어 주먹 쥐고 가볍게 돌리면서 내려놓을게요. 두 다리 앞으로 뻗어서 가볍게 털어내도록 할게요. 엉덩이 꼬리뼈를 뒤로 최대한 빼내고 두 발끝 붙여서 발끝 당기고 가슴 앞에 합장. 마시는 숨 천장으로 높이 한번 찔렀다가 내쉬는 숨에 앞으로 숙여 내려갑니다. 손으로 발끝을 잡거나 또는 발바닥을 감싸 잡아서 부드럽게 호흡하며 정굴 자세 머물러 줍니다. 파스치모타나 아사나.
동작과 함께 호흡이 부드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그래서 나의 호흡과 동작이 하나가 되는 듯한 느낌을 조금 만들어 보도록 해요. 양손 무릎 잡고 마시는 숨 상체 들어 올라왔다가 내쉬어줍니다. 나의 왼쪽 무릎 구부려서 발등을 오른쪽 허벅지 위쪽 안쪽 깊이 집어넣을게요. 손 앞으로 뻗어 발끝 잡고 내쉬는 숨마다 천천히 앞쪽을 향해 숙여 내려갑니다. 올려져 있는 나의 발 뒤꿈치가 아랫배 주변을 지그시 눌러서 자극을 줄 수 있도록 깊이 숙여보도록 할게요. 부드럽게 호흡함과 동시에 다리의 근육들을 조금 더 유연하게 풀어갈 수 있도록 머물러줍니다. 숨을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다리를 뻗어내서 원위치. 오른 다리를 접어서 발등을 왼쪽 허벅지 위쪽 안쪽 깊이 집어넣습니다. 손 뻗어 발끝 잡고 숨 한번 채웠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숙여 내려가 볼게요. 아래 복부 주변을 뒤꿈치가 서로 마주하면서 부드럽게 자극시켜 갈 수 있도록 발끝 잡고 마시며 상체 들어 올라오고 내쉬며 다리를 뻗어서 원위치합니다.
두 무릎 구부려서 세워볼게요. 양손 엄지, 검지, 중지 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을 걸어 잡아서 다리를 살짝 들고 엉덩이로 중심 잡습니다. 이제는 내쉬는 숨에 무릎을 한번 펴내보고 등이 말리지 않도록 아래 복부 당기면서 자, 척추를 곧게 펴내고 목이 어깨 파묻히지 않게 어깨 낮추며 목을 뽑아냅니다. 자신의 몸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한번 조여내는 힘을 쓰면서 손가락 끝까지 힘을 놓치지 마시고 중심 감각을 익혀볼게요. 자, 조금 더 여유되면 다리를 옆으로 천천히 한번 벌려봅니다. 벌릴 수 있는 만큼. 유연함이 조금 더 있으신 분들은 더 넓게도 한번 벌려보고 좌우 균형 감각을 익히면서 머물러 보도록 할게요. 마시는 숨 구부려서 돌아오고 내쉬며 힘 풀고 두 다리 앞뒤로 접으면서 앞으로 기어가는 자세 한번 만들어 봅니다. 두 손과 무릎 어깨 넓이, 손가락 활짝 벌려 두 발끝 세우고 down dog 가볼게요. 자, 무릎을 펴서 들어줍니다. 발바닥 바닥 내리고 어깨 뒤로 밀어내고 자, 깊은 호흡을 여러 번 반복합니다. 손바닥, 발바닥 함께 밀어내면서 발 뒤꿈치 높이 up 시켜서 내려놨다가 마시는 숨 다시 up, 내쉬며 내리고 한 번 더 높이 발끝 세우고 내쉬며 바닥. 두 발을 손과 손 사이 하나하나 당겨 무릎 펴니다. 상체 숙여서 우타나아사나. 잠시 얼굴 쪽에 힘을 바닥으로 툭 떨궈주도록 합니다. 부드럽게 호흡하면서 내 팔을 안정감 있게 가져갈 수 있도록 잠시 머물러 볼게요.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옵니다. 긴장 한번 풀어내고 매트 앞쪽으로 와서 수리아 나마스카라 두 번 갈게요. 마시며 양손 위로, 내쉬며 숙여 바닥을 짚고 손끝 발끝 앞에 세워 마시는 숨 고개 정면, 내쉬며 바닥, 무릎 구부려 다리 뒤로 하나하나 뻗어 플랭크 갑니다. 괄약근 조여내고 팔을 구부려 차투랑가 단다 내려갔다가 발등 바닥, 숨 마시며 코브라로 올라와서 어깨 낮추며 사선 멀리 바라보고 내쉬며 무릎 구부려 발끝 세우고 down dog으로 갑니다. 어깨 뒤로 밀어내면서 깊은 호흡을 반복하고 두 발을 손과 손 사이 하나하나 당겨 무릎 펴서 상체 숙이고 우타나 아사나. 마시는 숨 양손 위로 높이 들어 위를 보고 내쉬며 몸 옆으로. 한 번 더 마시는 숨 위로 들고 내쉬며 숙여서 바닥. 손끝 발끝 앞에 세워 마시는 숨 고개 정면, 내쉬며 바닥. 무릎 구부려 다리 뒤로 뻗어내 플랭크 만듭니다. 힙이 올라가지 않도록 발 안으로 접어 차투랑가 단다로 내려갈게요. 괄약근 조이면서 숨 마시며 팔을 펴서 어깨 낮추며 이번에 천장까지 바라보고 내쉬는 숨 무릎 구부려 발끝 세우며 down dog으로 갑니다. 어깨 뒤로 밀어서 깊은 호흡을 반복할게요. 두 발을 손과 손 사이 하나하나 당겨서 무릎 펴고 상체 숙여줍니다. 숨 마시며 양손을 위로 높이 들어 올리고 내쉬며 몸 옆으로. 한 번 더 연결 동작 할게요. 마시는 숨 양손 위로, 내쉬며 숙여 바닥을 짚고 손끝 발끝 앞에 마시며 정면, 내쉬며 바닥. 무릎 구부려 다리 뒤로 하나하나 보내 down dog으로 갑니다. 두 다리 딱 붙이고 마시는 숨 왼다리 뒤로 뻥 한번 차 올릴게요. 내쉬며 무릎 구부려 어깨 손목 일직선, 무릎 팔꿈치 터치. 다시 한번 마시는 숨 뻥 차 올렸다가 내쉬며 구부려 팔꿈치 터치하고 한 번 더 멀리 뻗어내며 차 올리고 다리 바닥 내려서 호흡 한번 정리합니다. 이제 마시는 숨 오른 다리를 뒤로 뻥 차 올리고 내쉬는 숨 무릎 구부려 어깨 손목 일직선, 팔꿈치 무릎 터치. 다시 마시는 숨 뒤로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 무릎 구부려 팔꿈치 터치. 한 번 더 높이 들어 올리고 그대로 다리 내려서 호흡 한번 정리하고 엉덩이 낮추며 플랭크. 팔을 안으로 접어서 내려갑니다. 발등 바닥 숨 마시며 코브라 올라와서 위를 바라볼게요. 괄약근 조여내고 나의 골반 앞쪽까지 펴고 마시는 숨 엉덩이 번쩍 들어 down dog 연결합니다. 편안한 호흡이 연결될 수 있도록 호흡을 정리하고 자, 두 다리 모아서 다시 숨 마시며 왼다리 뒤로 뻥 차 올려요. 오른 발끝도 한번 세워주고 들고 있는 다리 무릎 구부리며 어깨 손목 일직선, 무릎 가까이 끌어당겼다가 다시 마시는 숨 한 번 더 높이 들어 올리고 내쉬며 가슴 앞으로 끌어당겨 발을 손과 손 사이, 뒷무릎 바닥, 발등 바닥, 상체 들어 양손 가슴 앞 합장. 합장한 손 머리 위로 뻗어내며 골반에 힘 풀어냅니다. 자, 이제 내쉬는 숨마다 골반은 아래쪽 무겁게 낮추고, 자, 이제 나의 가슴은 조금 들어 올리고 조금 더 후굴된다면 천천히 접근해봐요. 양손 깍지 낀 손을 뒤집어서 가슴을 더 열어내듯이 깊은 호흡 반복합니다. 한쪽 엄지손가락을 더 걸어잡고 더 가슴을 열어내려고 노력해보고 상체 숙여 바닥 짚을게요. 뒷발끝 세우고, 자, 앞에 다리 뒤로 빼서 down dog. 편안하게 호흡 정리합니다. 마시는 숨 오른 다리 뒤로 뻥 차 올려요. 왼쪽 발끝을 자, 세우면서 그대로 무릎 구부려 가슴 앞 끌어당기고 다시 숨 마시며 다리 뻥 차 올릴게요. 다시 한번 구부려서 발을 손과 손 사이, 뒷무릎, 발등 바닥, 상체 들어서 가슴 앞에 합장. 합장한 손 머리 위 골반 힘 풀어 내려갑니다. 내쉬는 숨마다 골반 무겁게 아래쪽으로 낮추는 느낌으로 이제 가슴을 천천히 열어내고 양손 깍지 껴서 뒤집어서 조금 더 기지개 펴듯이 열어내 볼게요. 이제 엄지손가락 걸어잡고 더 깊게 호흡하며 열어내보고 상체 숙여 바닥, 뒷발끝 세우고 앞에 다리 뒤로 빼서 down dog. 부드럽게 호흡합니다. 엉덩이 낮춰서 플랭크, 팔 안으로 접어 차투랑가 단다 내려가고 발등 바닥 숨 마시며 코브라 올라와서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무릎 구부려 엉덩이 뒤꿈치 위에 아기 자세로 온몸에 힘을 풀고 잠시 이완할게요. 등을 둥글게 말아 올라옵니다. 정면 힘 한번 내려놓고 매트 조금 앞쪽으로 오도록 할게요. 중앙으로 와서 자, 무릎은 어깨 넓이 엄지발가락 모아줍니다. 양손 엉덩이 뒤로 보내서 손끝 바깥쪽 피아노 건반 치듯이 만들어요. 이제 숨 마시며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리고 골반 앞으로 밀어내고 가슴을 더 천장을 향해 열었다면 고개 뒤로 넘겨볼게요. 자신의 가슴을 활짝 펴내면서 척추 주변의 긴장감도 풀어내고 유연함도 함께 향상시킵니다. 턱을 당겨 엉덩이 천천히 뒤꿈치 위에 힘 풀고 자, 여유 되시는 분들은 손바닥을 바닥에 완전히 내려놓고 가시고 어려우신 분들은 방금 전 했던 동작으로 한 번 더 마시는 숨 엉덩이 들어요. 골반 앞으로 밀어내고 가슴 열어서 뒤를 바라봅니다. 답답했던 가슴 전체를 조금 더 펴낸다 생각하고 부드럽게 호흡합니다.
내쉬는 숨 턱 당기며 엉덩이 뒤꿈치 위에. 무릎 모으고 상체 앞으로 숙여서 이마 바닥, 허리 긴장을 모두 내려놓도록 할게요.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오고 힘 한번 내려놓고 엉덩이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어서 아르다 마첸드라 아사나 가볼게요. 왼무릎 구부려 무릎 구부린 채로 발바닥 오른 무릎 바깥쪽에, 오른 무릎 안으로 접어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가져옵니다. 왼손 엉덩이 뒤 바닥, 오른손 들어서 팔꿈치 구부려 무릎 바깥쪽 대고. 자, 마시는 숨 허리 위로 길게 내쉬며 복부 끌어당겨 가슴 열면서 뒤를 바라봅니다. 왼쪽 어깨가 막혀 있지 않도록 조금 더 열어내면서 양쪽 어깨가 바닥과 평행을 이룰 수 있도록 부드럽게 호흡합니다. 척추 주변의 유연함을 길러내고, 자, 나의 오른손을 무릎 바깥쪽으로 안쪽 구멍으로 집어넣어 볼게요. 왼손 등 뒤로 휘감아 연결시키면서 조금 더 가슴 주변을 열어내며 뒤를 바라봅니다. 등 뒤쪽에 뭉쳐있는 결림들을 함께 풀어갈 수 있어요. 부드러운 호흡을 반복하고 마시는 숨 돌아왔다가 내쉬며 팔다리 하나하나 풀어서 원위치. 오른 무릎 구부려서 발바닥 왼쪽 무릎 바깥쪽. 왼쪽 무릎 안쪽으로 접어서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오른손은 엉덩이 뒤 바닥, 왼손 들어서 팔꿈치 구부려 무릎 바깥쪽. 마시며 허리를 위로 길게, 내쉬며 복부부터 끌어당겨서 트위스트합니다. 이 복부와 옆구리 주변을 비틀면서 호흡하는 게 조금 어렵지만 깊은 호흡을 반복하려고 노력하면서 소화 능력을 증진시켜요. 변비를 예방해주는 효과도 함께 가집니다. 이제 왼손을 무릎 바깥쪽 안쪽 구멍으로 놓고 오른손 등 뒤로 휘감아 연결시키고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부드럽게 비틀어 뒤를 바라볼게요. 마시는 숨 돌아와서 정면, 내쉬며 팔다리 하나하나 풀어서 원위치합니다. 이제 엉덩이 그대로 등 말아서 바닥에 내려놓고 힘 한번 풀어주세요. 두 다리를 모아서 왼다리 들고 양손 발목 주변 잡아봅니다. 두 발끝 몸쪽을 향해 끌어당기고 잡을 수 있는 곳 발목 주변 다 좋아요. 자, 머리 살짝 들어주면서 다리를 이마 쪽으로 끌어당겨 볼게요. 다리 주변을 조금 더 길게 스트레칭합니다. 마시며 머리 바닥, 내쉬며 들어서 지그시 당겨주고 반대쪽 다리는 많이 딸려오지 않도록 마시며 머리 바닥, 내쉬며 다리 내리고 이제 오른 다리를 들어서 발목 주변 잡을 수 있는 곳 아무 곳이나 좋습니다. 잡아볼게요. 발끝 당기고 머리 살짝 들어서 다리를 이마 쪽으로. 마시는 숨 머리 바닥, 한 번 더 내쉬며 들어서 지그시 끌어당겨요. 마시며 머리 바닥, 내쉬며 다리 내려놓고 다리 어깨 넓이 유지합니다. 양손 머리 뒤로 가져가 깍지 끼시고 왼쪽 팔꿈치 번쩍 들어 오른쪽 바닥에 이마와 팔꿈치 한번 내려놔 보도록 할게요. 마무리 동작. 마시는 숨 돌아왔다가 힘 풀고 자, 그대로 오른쪽 팔꿈치를 번쩍 들어 왼쪽 바닥에 이마와 팔꿈치 내려놓습니다. 척추 주변, 겨드랑이 주변을 조금 비틀어서 피로를 풀어갈 수 있도록. 마시는 숨 돌아올게요. 내쉬며 양손을 몸 옆에 내려놓습니다. 온몸에 힘 풀고 잠시 편안한 호흡을 여러 번 반복해 볼게요. 이제 몸을 옆으로 돌려서 옆으로도 한 번 더 누워봅니다. 바닥을 짚어서 올라오시고 정면 바라보고 다시 편안하게 앉아서 호흡을 한번 정리하고 오늘은 짧지만 몸 전체를 조금 골고루 풀어내며 연결해가는 동작들이었습니다. 오늘 수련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